아이고, 그래. 오늘은 핏펫몰에서 물건을 시켰는데, 자, 과연 얼마나 맛있는 양이들의 간식이 왔을지 뜯어볼까요? 언박싱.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슈! 이거 니 거야, 니 거. 오, 너무 예쁘죠? 육즙 가득 촉촉한 통살 오리 안심. 떡 이렇게 써있습니다. 무항생제 오리 안심살이라고 그래가지고 세일하길래 이것도 샀어요. 어떻게 들어있는지. 아, 포장이, 포장이. 포장이 너무 예쁜데? 근데 포장비 때문에 이거 비싼 거 아니야? 포장이 너무 고급진, 너무 고급진데? 양쌤 레시피 육즙 가득 촉촉한 통살. 우선은 이런 거 포장 패키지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아이들이 잘 먹는다고 해서 사봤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산 거는 너를 위한 디저트. 이게 타우린과 엘라이신 첨가된 거라 그래서 이거는 약간 되게 특이하죠. 되게 이것도 고양이 전용인데 치킨 샌드위치, 치킨, 소프트 치킨 샌드위치. 이것도 세일해서 샀어요. 어, 이 오빠 완전 예뻐. 무슨 진짜 사람 먹는 과자통 같이 생겼어. 고양이 비스켓이래요. 이것도. 연어 맛. 이게 캣닙이 들어있다네. 음, 권장급여량은 삼 킬로그램니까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사이. 저는 물론 그거보다 조금 줄 거지만 조단백질이 십 퍼센트 이상 들어있네요. 고양이 비스킷 한번 까볼까요? 약간 그 푸링 모모 그 과자 같아. 짠. 어, 귀여워. 어, 이거 뭐 어떡해. 이거 떨어뜨려. 엄청 귀여워. 어떡해. 아, 물고기 모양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엄청 귀엽다. 슈, 물고기 먹을래? 물고기 한 마리 드실 테? 그다음에 이거는 크런킷. 얘는 나 뭐 샀더라? 아, 명태 순살.
우리 슈가 명태를 좋아해요. 그래서 명태 순살을 이것도 세일가로 샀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얘는 자, 얘도 소프트 하트 오리 어포예요. 저는 오리를 좀 좋아해요, 닭보다. 왜냐면 알러지가 닭보다는 오리가 좀 덜 나고, 물론 이제 저희 슈는 알러지가 없지만 알러지가 있은, 있는 애기들은 그래도 닭보다는 오리가 들어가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쇼핑 끝났는데, 이렇게 해서 얼마냐? 할인을 했어요. 이게 세일한 가격이고, 보시면 다섯 개를 주문했죠. 총 사만 얼마 정도 들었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쿠폰 쓰고 뭐 하고 해가지고 네, 총 사만 얼마 정도 결. 이거는 근데 사실 슈, 뭐, 슈도 슈인데 밖에 아가들 하나씩 이제 던져주고 할 때 하려고 산 것도 있어요. 슈 먹어봐봐. 물고기. 응, 자, 드셔. 헤헤. 뭐야? 에이? 한 마리를 벌써 다 먹었어요? 뚝딱이네. 두 마리째. 또 세 마리? <gasps> 물고기 세 마리나? <laughs> 네, 씹어 먹어야지. 네 마리, 한 마리만 더 주고 안 줄 거야, 이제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, 간식. 끝. 안 돼요, 이제 없어요. 맛있나 보다. 테스트 성공했군. 잘 먹네요, 이거. 연어맛 고양이 비스킷. 다행이다, 잘 먹어서. 밖에 아가들도 잘 먹었으면 좋겠군. 이거는 좀 이따 줄게요, 우리 애기. 나머지는 간식은 좀 이따가 상으로 줘야 돼요. 계속 주면 안 돼요, 이런 거. 좀 이따 줄게. <laughs> 난리 났어. 음, 이거는 나중에 줄 거야. 다 나중에 줄 거야. 안녕. 나중에 줄게요.